의대생들, 전공의들 왜 받아줘야 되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전 영상 댓글에 뭐 우리가 받아주는 건 아니고 이제 뭐 병원이나 학교가 왜 받아줘야 되냐 뭐 이거죠. 그런데 전체 의사 수가 부족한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잖아요. 그런데 필수 의료과 의사들이 부족한지에 대해서는 논란은 없어요. 지금 의사 수가 부족합니다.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죠, 여기에 대해선. 지금 상황에서 의료계 정상화 필요 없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건 그냥 너 죽고 나 죽자의 논리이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병원을 다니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가족분들이 정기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보통 그런 말씀들을 안 하세요. 빨리 의료계 정상화가 되기를 원하시지. 그래서 저는 여론이 그냥 의대생이 6개년 차고 전공의가 4개년 차, 인턴까지 5개년 차니까요. 11년이라는 한 세대가 없어지면 뭐 외국인을 받는다는 등, 뭐 편입을 활성화시킨다는 등 여러 얘기들이 있지만 이전 시스템으로 돌아가진 못할 거 아니에요. 앞으로 뭐 한 4, 50년 동안은. 너희들이 뭐 나중에 나오는 정책에 대해서 찍소리 못하게끔 한번 혼쭐을 내주고 나는 내가 입는 피해에 대해서는 내가 한번 씩씩하게 감당해보겠다. 이 논리는 그냥 너 죽고 나 죽자예요, 제가 보기에. 그런데 실제 그렇게 해서 만약에 손해를 보게 되면 그건 건강한 그분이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뭐 유튜브도 안 보고 그냥 병원 다니시는 어르신들 그리고 그분들의 가족들이 피해를 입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이렇게 얘기하면 또 협박하냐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는데 뭐 제가 협박해서 저한테 이득이 뭐가 되겠어요. 특권의식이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당연히 특권의식이 있죠. 저한테 정말 환자분의 몸을 치료할 수 있는 그 특권을 저한테 주신 거잖아요, 그 환자분이. 그거는 제가 특권이라고 인식을 해야죠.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무거운 책임은 제가 전적으로 감당을 하는 거고요. 제가 환자분의 몸에 치료라는 명목으로 손을 대는 순간 그분의 치료가 잘 끝나든 나쁘게 끝나든 저는 끝까지 책임질 수밖에 없어요. 그거는 특권이기도 하고 뭐 무거운 책임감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연금개혁 같은 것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정책을 결정하는 분들을 보면 의사결정 과정이 그러니까 꼭 모든 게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렇죠. 의정사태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정책 방향들을 보면 이 여론을 좀 가지고 올 수 있는 방향, 그리고 표를 많이 얻을 수 있는 방향으로 가지, 뭐 외국 프랑스나 이런 데 연금 개혁하는 거 보면 좀 과감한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의정사태 정상화하는 것도 지금 방향이 이걸 정상화시키는 게 오히려 여론의 반대 방향이 됐잖아요. 뭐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해서 댓글 반응만 봐도 이제는 좀 그만하고 좀 정상화를 좀 해보자 이런 분들보다는 그냥 막장까지 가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. 또 하나는 정책을 결정하는 분들이 일반인 분들의 그런 여론을 어떤 식으로 가늠을 할 거냐인데, 영상 댓글에서 보이는 그런 여론들이 다른 수치들하고 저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목소리를 내는 분들의 의견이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. 자신의 의견을 내는 사람들의 의견이 모여서 그게 이제 마치 진실인 양 비춰지는 게 있는데, 정책 결정권자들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유권자들의 목소리가 관심이 있는 거잖아요. 유권자들의 목소리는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가늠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. 제가 보기에. 그런 얘기들은 이전부터 많이 나왔죠. 뭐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뭐 트럼프도 그렇고 뭐 좋은 예는 둘 다 아닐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그런 소셜 미디어의 반응이라든지 어떤 언론의 그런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하게 행동들을 한다는 거잖아요. 결국에는 이 의료 정상화의 2차적인 인센티브가 없어지고 있지 않나, 정부 입장에선. 이게 뭐 무조건 좋게 만들어야 뭐가 진행되는 상황이어야 잘 되기를 기대를 할 텐데, 내가 이걸 얘기해서 어떤 걸 이루려고 하는 건지 사실 저도, 그리고 사실 너무 똑같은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니까 어떤 분께서 저한테 최근에 그런 제안을 해주셨거든요. 똑같은 얘기 제발 좀 그만하라고. 그러고 보니까 또 제가 쭉 보니까 거의 비슷한 얘기를 계속 했더라고요. 이거를 올리고 나서 또 댓글이 얼마나 또 독한 댓글이 많이 달릴지 모르겠지만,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건, 그러니까 파행으로 간다 치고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시는지 저는 궁금해요. 제가 요 바로 전 영상에서 여쭤봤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한 분도 대답을 안 하셨거든요. 그래서 한 11년 정도 되는 이 젊은 의사들 다 쭉 빠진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그럼 어떻게 좋은 방향으로 갈 거라고 예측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 지금이 의료계의 고비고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듯이 요 상황을 잘 버텨서 얘네들을 다 잘라버리고 좋은 방향으로 갈 거다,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 계신데, 그분들께 제가 이제 좀 여쭤보고 싶은 건 그렇게 갈 수 있는 방향이 과연 어떤 방향일 거라고 예측하시는 건지. 너무 좀 감정적으로 말씀하시거나 인신공격을 하시거나 크크크 막 하지 마시고 정말 논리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저도 보고 배우겠습니다. 네, 의견 주십시오.